내 눈에 띄기만 해봐. 그냥 대가리에 망치로 그냥 정 놓고 이렇게 두드려버리고 벽에다가 실리콘 넣고 그냥 전봇대에다 붙여버릴 거니까. 그리고 내가 너 사진 찍을 거야. 야, 제주도에는 왜 왔어?
제주도에 제주를 달리는 64가지 방법 책을 쓰러 왔습니다.
저번에 윤스타 유튜브에 나오고 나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나요?
인스타그램으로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셔가지고 팔로우도 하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셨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또 댓글까지도 많이 또 호응을 주시니까 또 많이 즐거운 것 같아요.
요즘 어떻게 사진으로 돈은 잘 벌고 있어요?
<laughs> 형 잠깐만.
왜? 왜?
익숙치가 않네 이거.
솔직하게 돈 많이 벌고 있으면 벌고 있다고 그래.
잠깐만요.
응.
<laughs>
사진으로 돈은 잘 벌고 있나요?
그래도 뭐 기업들하고 같이 계속 콜라보 하고 있고 돈도 또 계속 벌고 잘 벌고 있어요.
네.
<laughs>
그게 누구 덕이라고 생각해요?
다 <laughs> 석정 때문이죠. <laughs>
잘해 이 자식아!
형, 나 이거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.
제주도에 왜 사세요? 너 진짜 모자이크 처리해줄게.
아, 저는 그냥 사진 찍고 싶어서 내려왔습니다.
아, 직장이 있는데?
직장 그만두고요.
아, 사진만을 위해서 제주도 내려왔어요?
네, 사진 좀 찍고 약간 좀 쉬고 싶어서 내려왔어요.
아, 몇 년 살았어요?
지금 이제 한 1년 다 돼갑니다.
살아보기가 어때요?
너무 좋습니다. 너무 여유롭고 너무 좋은데 벌어놓은 돈을 쓰니까 약간 초조함이 좀 생기긴 해요.
응. 제주도에서 윤스타를 만난 느낌은?
아, 제 친구의 형님으로 만나게 돼서 너무 좋고 많이 뭐 바쁘게 사시는 것 같아요.
응.
이것저것 하시면서 피자도 하시고 사진도 찍으시고 그리고 유튜브도 하시고 뭐 생활에 여유가 없이 그렇게 흘러가는 듯한 그런 게 좀 보이긴 합니다.
야우, 아, 지미봉 지금 오르고 있는데 항상 이 자리에서 일출봉이 딱 보여요. 양쪽에 이렇게 멋지게 나무들이 병풍을 치고 있는데 그 사이로 보이는 일출봉이 정말 멋있습니다. 야우, 힘들어요. 하지만 하루에 한 번 정말 내가 하기 싫은 그 무언가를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기분 혹시 아시나요? 네, 그래서 매일매일 지미봉을 오르고 있습니다. 별 의미 없어요. 뭐 다이어트를 하겠다, 뭐 특별히 내가 건강해지겠다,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지미봉이 내 옆에 있어서 오르는 거일 뿐, 오르다 보니 재밌고 오르다 보니 참 좋습니다. 요! 자, 저기 보이는 게 바로 우도예요. 소가 누워있는 모습이죠. 그리고 그 옆으로 이렇게 보면은 바로 일출봉이 보입니다. 그 두 가지 모두 볼 수 있는 여기는 바로 지미봉 정상입니다. <laughs> Wow, let's get it. 제가 오늘은 좀 화가 많이 나 있어요. 그래서 좀 안 좋은 얘기도 할 수 있고 간혹가다 욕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민감하시고 듣기 불편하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부탁드립니다. 그냥 나가주세요. Get out of here. 전 세계 최고의 다큐멘터리 사진 작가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사진, 카메라, 삼각대 다 필요 없어. 실리콘 망치 정이 필요합니다. 이게 뭔 소리야? 사진 찍는데 왜 실리콘과 망치 정이 필요하냐 이거야. 내 얘기를 한번 들어봐요. 전 세계 최고의 사진 작가가 되는 방법이에요. 정말 이 인간들 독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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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해. 정말 그죠? 제가 지금 독해를 몇 번 했어요? 9번 했어. 그럼 무슨 소리야? 구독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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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여러분 무슨 소리 들리세요? 새 소리가 들리죠? 이런 아름다운 새들이 제주도에 참 많습니다. 그런데 이 새들을 사진을 찍기 위해서, 그 와중에도 좀 더 버라이어티하고 좀 멋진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 새들을 예전에 실로 묶었어요. 둥지에다. 그죠? 네, 그것까지 많이 보셨죠? 그런 미친 작가들 얘기들 많이 인터넷이나 TV에서 보셨을 겁니다. 근데 요즘은 또 어떤 인간들이 <laughs> 생겨났냐면은 이 새들은 둥지를 어디다 지어? 네, 그래요. 기암 절벽 같은데 왜? 적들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. 근데 그게 거기 기암 절벽에 붙어 있으면은 사진 작가라는 인간들이 사진을 못 찍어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망치와 정을 가지고 와서 그 둥지만 빼내는 게 아니고 둥지랑 붙어있는 그 암석까지 다 띄어버립니다. 근데 이걸 두드릴 거 아니야. 두드리면은 새들은, 그 새끼 새들은 얼마나 시끄럽고 머리 아프겠어. 안 그래요? 여러분 대가리에다가 정 놓고 망치로 한번 때려줄까? 아주 그냥 내가 지금 너무 열받아서 내가 스튜디오에서 얘기도 못하고 지금 산에 올라왔어. 내가 너무 열받아서 그 뉴스를 보고. 하여튼 그래서 그 기암 절벽을 뜯어내. 그래서 지네들이 사진 찍기 좋은 곳에 가져가가지고 실리콘으로 붙여. 실리콘으로. 이 미친놈. 그게 작가야? 그게 사진이야? 그리고 이 어미새들은 자기 둥지가 이동했지만 새끼를 찾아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거기서 또 음식물을 이렇게 줘요. 그 모습을 찍고 있는 거지. 미친. 이게 무슨 사진 작가야. 그것도 혼자 벌이는 일도 아니고 여러 명이서. 아니 그런 놈들끼리 서로 이렇게 뭉쳐다니는 거 쪽팔리지 않니? 어? 이런 놈들한테는 사진기를 뺏어버려야 돼. 폰카로도 사진을 못 찍게 해야 돼. 어휴, 여러분들 주변에 이런 까고 있네 같은 놈들이 있으면은 놀지 마세요. 에? 그냥 제외시켜버리세요. 어? 스팸 처리해버려. 내 눈에 띄기만 해봐. 그냥 대가리에 망치로 그냥 정 놓고 이렇게 두드려버리고 벽에다가 실리콘 넣고 그냥 전봇대에다 붙여버릴 거니까. 그리고 내가 너 사진 찍을 거야. 무섭다. 죄송해요. 내가 오늘 너무 격한 나머지 이런 얘기를 했어요. 하여튼 여러분들.
자, 제가 편집을 하다 말고 갑자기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 이유는 오늘 편집하다 보니까 왠지 새 사진을 찍는 분들이 모두 이렇게 나쁜 사람들처럼 또 들을 수도 있겠구나. 특히 사진 촬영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렇게 알아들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. 새 사진을 찍는 분들은 원래 상당히 젠틀합니다. 거의 대부분 새 사진가 여러분들이 젠틀해요. 그리고 멋있어요. 그분들은 새 사진을 찍을 때 새한테 또 자연한테 뭔가 무리를 주지 않기 위해서 본인도 위장을 하고 사진을 찍습니다. 네, 위장복을 입고 심지어 카메라도 위장 옷을 입힙니다. 그게 상당히 고가인데도 불구하고 본인도 또 카메라도 위장을 하고 새들의 눈에 띄지 않으면서 새들의 생태를 담는 거죠. 그게 진정한 사진인 거죠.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이런 양아치 사진가들은 그런 기다림이 싫은 거지. 사진이라는 게 기다림이고 어찌 보면 우연이고 그런 멋진 장면을 포착하는 나만의 또 스킬인데 그렇게 하기 싫은 거지. 그냥 내 앞에서 쉽게 벌어지는 것들을 찍기 위해서 그런 짓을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런 일들이 제주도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제주도에선 또 이런 일부 몰지각한 사진가들을 가만 냅둔단 말이에요.
뭐 하자는 건지. 아니, 암석 전체가 실리콘으로 코팅이 돼야지 정신을 차리겠습니까? 아, 또 나 흥분하려고 그래. 아우, 그러지 말자, 그러지 말자. 하여튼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. 그리고 요즘 제가 사진을 찍어서 커뮤니티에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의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몇 장의 사진, 그제 저한테 사진을 찍었던 손님들 사진을 조금 보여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.